첫 번째 훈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빠르다, 강아지.
우리 왼쪽에 있는 다리를 건너가는 그 방식으로 훈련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도만에 다리를 건너갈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서
강아지 진짜 빠르지?
양들 몰아서 다리 뒤로 이동해주고 있고요. 우리 왼쪽으로 한번 살짝 막아줬고요. 다시 한번 밀라 오른쪽으로.
오.
아, 우리 쉽지가 않아요.
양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간다.
다시 한번 더 양들 조심해서 빙글빙글 돌아가 주면서 다리 뒤로 이동시켜주고 있고요.
오, 오. 양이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왼쪽 다시 한번 더 막아준 뒤에 우리 쉽지가 않아요. 우리 잘할 수 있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면 조금 더 힘내서
오, 빨리 빨리, 오, 안 돼.
우리 이렇게 우리랑 떨어진 양들 살짝씩 울어주면서 정신 차려라 라고 해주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양이 더 빨라? 아닌데, 강아지가 더 빨라.
다시 한번 더.
어렵네. 어렵네, 어려워.
아, 우리 쉽지가 않아도 한 번 더 돌아주고요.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우리 조금 더 빠른 첫 번째 훈련 깔끔하게 끝마치는데 성공했습니다.
귀여워.
우리 그 다음 두 번째 훈련은 제 오른쪽에 있는 빨간 장애물 사이를 피해가는 민첩성 강화 훈련인데요.
음, 봐봐, 이제 또 다시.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양옆이 뚫려 있어서 생각보다 어려운 훈련이라는 점 알아두시면서 양들 모두 무사히 반대편 잔디밭까지 이동을 했고요. 다시 한번 잔디밭에서 끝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넘어와서 아, 우리 아까 그 한 마리요. 다시 한 번 더 잔디밭 이동해 줬고요.
어, 진짜 빠르다. 와.
조금 더 침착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밭 쪽으로 멀리 보내준 다음 이번에 오른쪽으로 돌아서 양들 뒤로 이동했고요.
야.
뒤쪽에서 우리 안타깝게 두 번째 훈련은 실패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세 번째 훈련 한 번에 성공할 수 있게 한번 바라보면서 양들 모두 울타리 안으로 한번 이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대피 훈련 얼마나 깔끔하게 끝낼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서 모든 양들 깔끔하게 대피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울타리 안으로 쏙 들어갔어.
우리 모든 양들을 안전하게 울타리 안으로 대피를 했지만 혹시 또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밀라는 어서 빨리 경찰견 위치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늑대가 온다는 소식에 양들을 지키느라 밤새 한숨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잠깐 들어가서 자보도록 할 텐데 설마 그 사이에 늑대가 나타나진 않겠죠? 우리 늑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친구들이 잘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잠깐 들어가서 자보도록 할게요.
어,
늑대가 뒤에서 오네. 어, 늑대가 있네.
늑대가 나타났어.
어, 늑대가 나타난 것 같아. 태건이 웃는다.
<laughs>
너무 대박이네. 늑대가 나타나서 늑대가 나타나?
야이가, 야이가 잡아먹고 있어.
양이 잡아먹을 것 같아. 안 돼. 어? 늑대 어디 갔어? 늑대 어디가? 어떡해, 늑대. 박수치래. 늑대가 박수치래. 안 돼, 안 돼. 안 돼. 양, 양, 울타리 안으로 들어갈 거야. 잡아먹으면 안 돼. 어, 어떡해. 양 잡아먹으면 안 돼. 울었어.
어, 어떡해?
어떻게 잡아? 안 돼. 태건이가 양이 잡아먹으면 안 돼. 태건이 표정 봐.
<laughs>
안 돼, 안 돼. 어떡해? 늑대 잡아갔어, 양을. 잡아가면 안 되는데. 아, 먹으려고 잡아가는 것 같아.
야야, 야야, 콩 물어봐자.
아유, 왜 무슨 일 있어요? 뭐가요? 늑대가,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새벽으로 쳐서 더 멀리 도망가지 못하게 어서 빨리 경찰견 위치를 불러봐야겠어요. 우리 다 같이 위치야 도와줘 외쳐볼까요? 위치야 도와줘!
늑대 저기 있잖아, 봐봐.
우리 드디어 위치와 양들이 늑대를 물리치는데 성공했어요. 늑대가 도망간다.
그 와중에 먹고 있어.
우리 이번에는 어떻게든 늑대를 물리쳤지만 우리 이 정도 실력이면 다음번은 늑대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치의 특별 훈련 몇 가지 진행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치 오른쪽으로 돌아볼까요? 위치 오른쪽으로. 좋았어요. 위치 오른쪽으로 열심히 돌고요.
오. 와, 진짜 빠르다. 와.
지금 반대로도 한번 돌아봐야겠죠? 위치 왼쪽으로. 왼쪽으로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우리 한 바퀴 더 돌고 위치 이번에 잠깐 멈춰보도록 할게요. 위치 멈추고 좋았어요. 숨 좀 고른 다음 이번에 앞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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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양들도 같이 앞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강아지가 늑대 같다. 강아지 봐.
위치랑 양이랑 같이 앞으로.
강아지가 늑대 물리쳤지, 도와줬지.
좋았어요. 우리 특별 훈련까지 무사히 끝마쳤고요. 다음번에 잡기 훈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진짜 늑대를 잡을 수 없으니까 원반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잠깐 양들은 피해주도록 하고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원반을 잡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잠깐 중단될 수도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늑대 대신 날아가는 흰색 원반 멋있게 점프
우와.
태건이가 봤어, 정확하게.
<laughs>
봐봐, 또 잡는다. 또 잡았어, 강아지.
천천히 원반도 깔끔하게 잡아냈고요.
그치? 어,
뒤쪽에 있는 또 멋있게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야.
엉덩이 다시 들고 있어요. 이번에 무릎 펴고 멋있게 점프해서 잡아냈고요.
야,
이번에 등 뒤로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잡기 훈련도 멋있게 끝났습니다.
야,
우리 이제 갇혀있는 양들 한번 꺼내줘 보도록 할게요. 위치 양 뒤로 이동해서 원반 잠깐 놓고요. 위치 좋았어요. 멋있게 점프해주면서 우리 양들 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줬고요. 곧 이어서 우리 모든 양들 깔끔하게 밖으로 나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우리 멋있게 늑대를 물리쳐준 위치에게 박수 한 번씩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늑대 물리치고 잡기 훈련까지 열심히 끝내준 경찰견 위치는 이제 퇴근 시간이라서 집에 가보도록 하고요. 혹시 위치가 가고 나면 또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어린이 친구들이 남아서 늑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같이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남은 시간도 저희 벨포레 목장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빠빠이, 양도 빠빠이.
재밌었어?